이렇게 뭐 혈압 언제 높았는지 언제부터 하셨는지 이런 걸 체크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선생님뿐만이 아니고 대부분 사람들이 혈압 높다는 건 알고 있는데 약을 안 드세요.
네.
내가 보니까 짧게는 일 년, 길게는 한 이 년 정도 걸려요, 약을 먹는데. 그리고 대개 보면은 이 혈압 치료를 빨리 잘 하시는 분들, 당뇨도 그렇고 집안에 엄마나 아빠가 되게 고생하신 분들은 빨리 잘 받아요. 옆에서 보고 있으니까. 근데 이제, 이제 특별히 혈압이 있어도 크게 불편하신 분 못 보신 분들은 되게 이제 치료를 잘 안 합니다. 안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혈압이 높으면 동맥경화가 진행되잖아요. 그게 이제 혈관병이거든요.
예.
당뇨도 그렇고 혈압도 그렇고 이게 혈관병이란 말이에요. 동맥경화가 진행되는 건 지금 못 막는단 말이에요. 일단은 혈압이 이렇게 높으면은 왜 높은지 이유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콩팥 혈관이 많이 나빠졌다든지 아니면 뭐 심장 혈관이 많이 나빠졌다든지 뭐 간이 나쁘다든지 이런 거를 파악을 해봐야 돼요.
네.
콜레스테롤 높은지 아니면 뭐 당뇨가 있다든지 이런 거를 확인을 해보고, 정말로 이게 높으면은 그 원인 찾아가지고 약을 써야 되거든요.
네.
이게 지금 혈압은 바로 약 드셔야 될 정도로 높아요. 높고 일단은 약은 바로 써야 되는데 이 혈압 수치면은 그 자주 가시는 병원 있어요 혹시?
아니, 없습니다.
되게 강서구세요?
예, 예.
<clears throat> 그러면은 그 근처 병원에 가셔가지고 제가 의뢰서를 하나 써드릴 테니까 선생님이 덜렁 가가지고 다른 병원에서 혈압 높더라 이러면 안 믿습니다, 의사 선생님들이.
네. 네.
또 제가 또 거기 가서 또 정상으로 나오는 경우 있거든요.
네.
제가 의뢰서를 하나 쓰고 오늘 제가 혈압 재신 거 다 적어 드릴 테니까 가까운 병원 가셔가지고 꼭 상담을 좀 하세요.
네. 네.
상담을 좀 하시고, 일단은 선생님 혈압은 약을 바로 먹어야 될 혈압, 혈압이에요. 근데 또 약 먹자 그러면 다 안 드시거든요.
네. 네.
일단 오늘은 접종하시고 나서 절대 저기 무리하지 마시고 집에서 편안하게 쉬셔야 됩니다. 그리고 오늘 저녁에라도 아니면 오늘 오후에라도 병원 가셔가지고 정밀검사 받아보시고요.
네.
혈압약을 그 바로 먹어야 될지 어떤 약을 먹어야 될지, 콜레스테롤이 높은지 안 높은지, 아니면 당뇨가 이제 이게 지금, 지금 혈당은 괜찮으실 때 정밀검사해 보면 혈당 높게 나오는 경우 있거든요.
네.
그런 거를 다 확인해가지고 약을 좀 써야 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의뢰서 하나 써드릴 테니까 또 들고 가셔가지고 꼭 보여주시고, 가까운 데 가세요.
네. 그 어느 병원을 가야 되나요?
혈압이나 당뇨는 집 근처에 제일 가까운 데 자기가 가기 편한 데가 제일 좋습니다.
그 뭐, 그, 뭐, 종목 상관없이,
네, 종목 상관없이 혈압은 고혈압은 다 거의 다 치료하니까요. 예, 일단은 그리고 인터넷 같은 데 들어가 보시면은 요즘 예, 여기서 하셔도 돼요.
아, 여기서 하면 안 돼요.
여기서 하셔도 되고요. 일단 대기 강서구 이러니까 제일 가까운 데 안내드리죠.
예. 아, 제가 맨날 여기 덕천동은 나오니까, 예.
아, 그래요? 예. 아무튼간에 예.
그, 저, 제전에는 뭐 조금 병원이 <laughs> 아무래도 좀 그러다 보니까, 예, 거의 제, 저는 요 덕천동 나오거든요, 병원 와도.
예. 아, 그래요. 뭐 하여튼 일단 제가 의뢰서는 써드릴 테니까 일단 정밀 검사는 좀 꼭 좀 해보셔야 됩니다.
음, 네.
예, 요거 가셔가지고 가져가셔가지고 우리 선생님한테 주세요.
예, 예,
그거 이따가 좀 종이 하나 주실 겁니다.
예, 예.
음, 다른 거 뭐 궁금하신 거 없어요?
음, 당장, 음, 그러니까 약을, 약만 먹으면 좀 이게 낮아질 수 있는 수치인가.
지금 당장 약 먹어야 돼요, 내가. 예. 이게 혈압이 대부분 이제 혈압이 높으면 이제 뭐부터 생각하시면 떨어뜨리면 되지 이 생각만 하시는데, 혈압이 높다는 거는 지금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징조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.
예, 예, 네,
그러니까 혈액순환, 이게 그 자꾸 이제 혈액순환 잘 되게 해주는 약을 뭐 자꾸 달라고 하시는데, 혈압약, 당뇨약, 고지혈증약, 이게 바로 혈액순환제입니다.
네,
혈액, 혈액순환 잘 되게 피가 잘 돌게 해주는 거거든요.
네,
혈압이 많이 높다는 얘기는 뭔가 혈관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심장이 자꾸 피가 자꾸 안 가니까 자꾸 높여야 돼 이러면서 자꾸 높이는 거고요.
음,
당뇨가 있으면 피가 끈적끈적해야 돼요. 끈적끈적하면은 피 잘 돌겠습니까? 잘 안 돌겠죠. 콜레스테롤 높으면은 혈관에 기름찌꺼기도 꽉 끼어 있는데 그게 잘 돌겠습니까? 그게 다 혈액순환제인데, 이 혈액순환제를 갖다가 어떤 걸 처방해야 될지, 그러니까 혈압약을 또 어떤 걸 처방해야 될지, 콜레스테롤 약 써야 될지, 당뇨약 써야 될지, 일단 원인부터 알아야 돼요.
음, 음,
다들 이 혈압 떨어지는 것만 생각하시거든요. 이건 징조에 근거예요. 이거 우리가 이제 혈액순환 잘 되는지 안 되는지를 가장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.
네,
아프지도 않고 돈도 안 들고, 그리고 그 저기 아주 잘 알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고요. 지금 선생님이 하실 일은 뭐냐면은 일단 왜 이렇게 혈압이 올라가는지, 그리고 이 혈압이 올라갔으면 이게 혈관병이거든요.
네,
혈관에 손상이 된단 말이에요. 어느 혈관에 손상이 됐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봐야 돼요.
네,
일단은 오늘은 아주 집에 가시면 푹 쉬시고 정밀검사 꼭 좀 받아보세요.
네,
그 종이 하나 드릴 겁니다.
네, 네.
음. 예, 밖에 가시면 돼요.
그러니까 원인에 맞는 이제 약을 처방해야 되는, 이게 맞는 걸 써야겠네요.
예, 선생님, 선생님 상태에 맞는 걸 써야죠. 예. 예를 들면 얼마 전에, 며칠 전에 사십 대 초반분이에요. 이분이 한 혈압약 저한테 타신 지 한 이 년이 됐는데, 저한테 오실 때부터 콩팥이 안 좋았어요.
음, 네,
그래서 물어보니까 좀 오래됐나 봐요.
음,
자기가 콩팥이 안 좋고 이래서 약을 먹기 시작했나 봐요. 자기는 젊으시니까 건강하고 이러니까 약 안 먹으려고 했겠죠. 증상도 없는데. 근데 검사를 해보니까 콩팥이 망가진 거예요.
음, 어,
그 약을, 그 콩팥, 콩팥 혈관에 좀 잘 듣는 약들이 있어요. 그분은 약 드시다가, 하, 제가 투석을 해야 되는데 이걸 언제 얘기할까 고민하고 있었는데, 이분이 어떻게 다치셔서 여기 종합병원에 가셨나 봐요.
어,
가셨는데 거기서 딱 콩팥 수치를 보더니 이거 투석해야 될 정도의 나쁜 수치라고 얘기를 들은 거예요.
어,
이분이 놀라서 저한테 뛰어오신 거예요. 하시는 말씀이, 그쪽 병원의 내과 선생님이 이거 지금 투석해야 될 정도로 콩팥이 나쁘다고 얘기했을 때 이거 맞냐? 나 그 말도 안 되는, 자기, 그 자기들 설명도 말도 안 되는 그 얘기했고, 그 이분이 의사 하신 말씀이 원래 약 드시던 병원 가서 가고서 물어보세요 이랬어요.
음,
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갖다 언제 얘기할지 고민하고 있었는데, 사실 젊은 분이 투석한다고 그러면 굉장히 놀라시잖아요.
음, 예, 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
굉장히 놀라시죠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래서 이제 얘기를, 제가 이제 살살 얘기하려고 이제 당장 일어날 일은 아닌데, 제가 처, 그, 서서히 말씀드리려고 했다.
네,
그리고 이제 그 투석을 하는 그 과가 신장내과라는 데입니다. 이 콩팥내과.
네, 네,
그 선생님들이 환자가 안 놀라게 되게 잘 설명을 잘 해주세요. 천천히 마음의 준비를 하시게. 그리고 어찌됐든 일이 터져서 뭐 이렇게 돼가지고 말씀을 드렸고, 이제 다시 그쪽에 좀 큰 병원에 신장내과 있는 병원으로 보내서 기왕 이렇게 되면 가서 치료하시라고. 그분은 아마 지금 예상으로 한 칠, 팔 년 뒤에는 투석하실 거예요. 근데 그 사이에 또 뭐 좋은 약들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선생님 장기에 어떤 문제가 생겨 있는지 이런 것들을 지금 정확하게 파악하고 약을 처방해야 돼요.
예,
약 먹는 거는 물론 약 먹는 것도 급하긴 한데 선생님 몸이 어떻게 지금 상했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.
예,
그러니까 검사는 꼭 좀 해보세요.
예.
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, 꼭 일단 의뢰서는 드릴게요.
예,
그리고 가능하시면 빨리 검사 좀 받아보세요.
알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네, 안녕히 가십시오.
예.